본 의안을 발의하신 소길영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산업건설위원장 소길영 의원입니다. 농사용 전기요금 인상 계획 철회 촉구 건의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정부와 한국전력공사가 2025년도 하반기부터 계약전력 300kW 이상 농가의 산업용 수준의 전기요금 인상을 추진하는 계획은 정부의 에너지 집약형 농업육성 정책과 상충되며 농업정책의 일관성과 현장의 신뢰를 훼손할 우려가 있습니다. 공익적 목적에 따라 별도로 운영한 농사용 전기요금 체계에서 사전 협의 없이 추진되는 이번 전환은 고정비용 급증으로 인한 영세 농가의 경영 안정과 생존권에 심각한 타격을 줄 것입니다. 이에 익산시의회는 정부의 농사용 전기요금 인상 계획 처리와 충분한 현장 소통을 위한 실효성 있는 대책 마련을 강력히 건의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건의안 전문 낭독을 대신하오니 원안대로 채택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농사용 전기요금 인상 계획 철회 촉구 건의안. 농사용 전기요금은 농업인의 생계와 직결된 요소로 1962년 국내 농수산물 생산 장려와 농업인의 소득 보호를 위해 도입된 이래 단순한 비용 절감을 넘어 농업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뒷받침하는 기초 인프라로 자리매김해왔다. 그러나 최근 4년간 농사용 전기요금이 6차례 인상되어 저압 92.6%, 고압 85.9%까지 급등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와 한국전력공사는 2025년 하반기부터 계약전력 300kW 이상 농가에 대해 농사용 전기요금을 산업용 수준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 이 방안이 현실화될 경우 이미 인상된 전기요금으로 경영비가 상승해 농업소득이 평균 1천만 원 이하로 후퇴된 상황에서 전기요금이 최대 2배 이상 추가로 급등할 가능성까지 제기되며 에너지 사용 비중이 높은 농가를 중심으로 경영 불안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 그런 가운데 추진 중인 전기요금 체계 전환 시도는 단순한 제도 개편 차원을 넘어 정부가 농업인력 감소와 이상기후 심화에 대응하기 위해 국비, 지방비를 지원하며 적극 육성 중인 스마트 농업 등 에너지 집약형 농업의 경영 전반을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으며 농업 분야 주요 정책 방향과 에너지 정책 간의 일관성마저 저해할 우려가 있는 중대한 사안이다.
특히 익산시는 스마트 농업과 에너지 집약형 시설 농업을 활발히 운영해 연중 안정적인 생산 체계를 구축함으로써 전국 농산물 공급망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기에 이번 전기요금 인상은 생산비 급등뿐만 아니라 농업 생산 기반 자체의 붕괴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절박한 위기의식이 현장 전반에서 강하게 제기되고 있다. 실제로 농사용 전력은 2022년 기준 전체 전력 사용량의 3.9% 수준이며 이번 요금 인상 계획의 대상인 전력계약 300kW 이상 사용 농가는 전체 농사용 전기 사용자 중 0.5%에 그치지만 해당 농가는 에너지 의존도가 높은 시설농업 중심이어서 요금 인상 시 경영 피해는 매우 클 수밖에 없다. 그럼에도 공익적 목적 아래 별도로 운영되어 온 농사용 전기요금 체계에서 동일한 영농활동을 하는 농가 간 산업용 요금을 적용하는 것은 정책 취지에 반하며 형평성 또한 훼손할 우려가 크다. 아울러 이번 농사용 전기요금 인상 방안은 사전협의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은 채 추진되고 있으며 익산시를 포함한 전국 농업기반 지역의 생산 여건에 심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농업인의 생존권과 농업의 공익적 가치 보장 측면에서 더욱 신중한 검토가 요구된다. 이에 익산시의회는 농업인의 생존권과 농업의 공익성을 지키기 위해 농사용 전기요금 인상 계획을 즉각 철회하고 농업 현장과 충분한 소통을 바탕으로 실효성 있는 대책 마련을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정부와 한국전력공사는 농사용 전기요금 인상 계획을 즉각 철회하라. 하나, 정부는 농업인의 에너지 부담 완화를 위한 실효성 있는 지원 대책을 조속히 마련하라. 2025년 6월 10일 익산시의회 일동.